안녕하세요. 쉽게 있는 남자 패션 패션플래닛입니다. 남자들 카라티는 정말 두고두고 매년 입을 수 있는 남친룩 출근룩 필수템인데 브랜드가 워낙 많다 보니까 뭐부터 살지 고민하시는 분들 많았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여름부터 초가을까지도 다양한 분위기로 연출할 수 있는 카라티를 소개해드릴 건데요. 딱 기본적이면서 가성비까지 좋은 아이템과 스타일 추천까지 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나한테 딱 맞는 카라티 하나씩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디자인 깔끔하고 기본에 가장 충실한 가성비 카라티를 찾으신다면 무탠다드의 피케 폴로 셔츠가 그냥 딱 무난이에요. 이 아이템은 깔끔하게 입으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데요. 딱 깔끔한 남친룩 스타일로 슬랙스나 데님 바지에 넣입해서 입으면 좋습니다. 사실 무탠다드의 다른 카라티들도 많은데 이 아이템이 카라티 하면 떠오르는 가장 기본적인 디자인을 지켰다고 생각해요. 쿨텐다드라는 이름답게 열방출에 좋은 재질을 가지고 있고 여름 원단치고 흐물거리는 느낌 없이 제법 탄탄해서 핏감도 무너지는 일 없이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. 단추도 꼼꼼하게 마감되어 있고 소매 부분의 시보리도 짱짱해서 오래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. 15개의 컬러와 스몰 사이즈부터 2X라지까지 다양한 사이즈가 있으니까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건 마인드브릿지의 수피마 카라 티셔츠입니다. 한눈에 봐도 부드러운 파스텔 색감이 포근한 이미지를 줄 수가 있는데요. 그래서 여름이나 가을에 부드러운 남친룩 느낌으로 꾸며보고 싶다 하면 가장 추천드리는 카라티입니다. 특유의 부드러운 느낌이 반바지랑 조합했을 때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고, 이게 물빠짐에 강한 원단이라 빨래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직접 만져봤을 때 퀄리티나 짜임도 좋아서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반적인 카라티들과 다르게 살짝 오버핏으로 나온 랩12의 오버핏 피케 티셔츠인데요. 오버핏이지만 기본 카라티 디자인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서 한 개 정도는 가지고 있으면 좋은 아이템입니다. 확실히 핏감이 널널하게 나와서 몸에 달라붙지도 않고 땀도 조금 덜 나는 것 같더라고요. 너입 배입 어떤 식으로든 다 잘 어울려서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정말 강추하는 카라티입니다. 가장 추천드리는 코디는 semi wide fit의 바지에 편하게 입어주는 건데, 이게 캐주얼하고 편하면서 살짝 스트리트한 느낌까지 낼 수 있어서 요즘 말하는 캐트릿으로 입기 좋습니다. 가격도 2만원대로 정말 가성비 있게 잘 나와서 오버핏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하나 챙겨놓으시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니트 형식의 카라티인데요. 기본 카라티는 다 갖고 계신다면 이렇게 펀칭 스타일로 된 카라티를 입어보는 것도 좋습니다. 얼핏 봐도 포인트가 확 눈에 들어와서 특별한 아이템을 찾으신다면 추천드리고, 이게 생각보다 미니멀한 룩에 잘 어울려서 여기에 평범한 슬랙스 하나만 입어줘도 충분히 깔끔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. 요즘 여자들이 말하는 너드한 느낌? 근데 나는 디자인보다는 색깔로 좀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니티드의 크레버 반팔 니트를 추천드릴게요. 요즘 트렌드에 딱 맞는 색감이어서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입을 수 있고, 아이보리 같은 밝은 컬러의 깔끔한 바지랑 매치하시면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가격대와 스타일별로 카라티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아직 카라티가 없고 이 중에서도 고민이 된다 하시면 기본적으로 입기 좋은 무탠다드와 마인드브릿지부터 시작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좋은 제품들 소개해드릴게요. 쉽게 있는 남자 패션 패션플래닛이었습니다.